신랑 홍순범 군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신부 이수연 양을 성경의 말씀대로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부양하여 남편된 책임을 다하되 건강할 때나 병약할 때나 어떠한 경우든지 변함없이 하여 주 안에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종신토록 굳게 지킬 것을 서약합니까?
네.
네, 딱 알맞게 대답했어요. 신부 이수연 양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라 신랑 홍순범 군을 성경의 말씀대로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존중하여 아내된 책임을 다하되 건강할 때나 병약할 때나 어떠한 경우든지 변함없이 하여 주 안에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종신토록 굳게 지킬 것을 서약합니까? 대답이 조금 작았어요. 네. 근데 대답이 작으니까 이뻐요.
야, 수연아, 이제 홍씨 집안에 왔다. 우리 <clears throat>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한다, 수연이. 그리고 순범이도 이제는 어른이 됐으니까 수연이를 많이 사랑해줘가면서 사랑해, 순범이도.
예쁜 며느리 우리 수연이 우리 집으로 시집 와줘서 정말 고맙고, 뭐 시어머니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그냥 저기 부산에 있는 어머님 말고 또 이쪽에 이천에 있는 엄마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그냥 살아줬으면 좋겠어. 고마워, 우리 집에 와줘서. 수연아, 사랑해.
순범아, 사랑해.
언니랑 형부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더 더 행복하게 꽃길만 걷도록 해. 사랑해.
오늘 결혼 축하하고 오늘 고생 많았고 앞으로 사이좋게 재미나게 행복하게 잘 살아. 수연아, 사랑해.
형부 사랑해요.
I put three daisies in the notebook.
살아계신 하나님, 귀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이 두 사람 오늘 하나님과 많은 하객들 앞에서 서로 종신토록 정조와 대의를 잘 지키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신앙 안에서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서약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손을 얹고 종이 그 위에 손을 얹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니 저들의 믿음의 복을 더해 주옵소서. 날이 갈수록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서로를 믿는 믿음이 어떤 풍파에도 식어지지 않게 하시고 꺾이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을수록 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신뢰감을 가지고 서로를 믿어주며 행복을 키워가고 사랑을 키워가고 미래의 꿈을 키워가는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서 손을 잡고 기도하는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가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It all comes and goes. It all comes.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의 은총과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교제하며 한 가정을 이루는 두 사람과 양가 부모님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모든 하객들 위에 넘치는 은총으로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All these woes, all these woes, all these.
귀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무엇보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정성을 너에게 준다. 나의 기쁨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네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난 항상 변함없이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 난 항상 변함없이
널 사랑한다.
You were in the flow of things. Don't you know I was there with you? Somehow, somehow. Windows in the sun, I think I can see you. The light is on the run, and it's going nowhere. Hello to you. Did you ever know that you were in the middle of my mind? Hello to you. I could never figure out why you were so hard to find. You were in the sand, dancing forever. I was there with you, somehow, somehow. Hello to you. Did you ever know that you were in the middle of my mind? Hello to you. I could never figure out why you were so hard to find.
선포합니다. 신랑 홍순범 군과 신부 이수연 양이 오늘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하였으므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두 사람이 부부됨을 공포합니다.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I could never figure out why you were so hard to find.